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괴정동에 위치한 보증금 100, 월세 30만원 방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이 집은 도로변에 있기 때문에 보안에도 아주 출중하고 매우 좋습니다. 한번 방 한번 보실게요. 여기가 이제 부엌인데 보시면은 이제 가스레인지 두구 준비되어 있고 위에 이제 활용 공간, 환풍기 준비되어 있고요. 그다음 옆에 <clears throat> 수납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밑에도 한번 부엌 보실게요. 네. 옆에도 이렇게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수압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잘 나오고요. 네. 옆에도 이렇게 보면은 수납장이 있는데 뭐 신발 같은 거 두시거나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옆에 한번 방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. 자, 일단 보시면은 일단 TV도 벽걸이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바로 옆에 냉장고 준비되어 있고, 뒤에 보시면은 벽걸이 에어컨, 그다음에 이거 이제 옷걸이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이제 바로 <clears throat> 세탁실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여기는 이제 세탁기가 통돌인데 지금 이제 전원이 빠져 있어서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꽂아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옆에 창문도 보시면은 이렇게 방범창이 이렇게 다 돼 있어서 예, <clears throat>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바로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. 네, 지금까지 괴정동에 위치한 보증금 100, 월세 30만원 방 보셨습니다. 마음에 드시면 밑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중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